안녕하세요. 의학채널 똑소리 응급의학과 전문의 강인구입니다. 저녁 식사들은 하셨나요? 저는 방금 저녁을 먹고 어떤 주제를 가지고 또 이야기를 해볼까 공부를 하다가 음, 이 이야기를 좀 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주제는 바로바로 귀두 포피염입니다. 어. 이제 남아 이제 남자 아기를 집에 어, 가지고 계신 이제 부모님들 좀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응급실에 있다 보면 종종 이제 문제를 가지고 오는 경우를 봅니다. 어, 제일 많은 증상이 아기가 이제 고추 끝이 아프다. 그다음에 소변을 볼 때 아파한다. 소변 볼 때 통증이 있다. 그다음에 고추 끝에서 뭐 고름이 나온다. 어. 그럼 이게 쭉 보다 보면은 어, 고추가 있고 이 부분이 이제 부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고름이 진짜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고름이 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저 환자분 그 저기 애기인데 한 세 살짜리 애기인데 요런 증상이 다 있었어요. 그래서 가서 이제 디셋이라고 그러죠. 어, 그 트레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뭐 포비돈 볼도 있고 이제 집게도 있고 해서 이 부분을 이제 아 귀두포피염인 줄 알고 음, 치료를 해주러 갔어요. 소독을 해주러. 소독을 해주러 갔는데 뚱뚱 부어 있는 거예요. 진짜 뚱뚱 이렇게 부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호기롭게 아, 좀 소독해주면 좋겠지 하고서는 살짝, 진짜 살짝 손으로 이렇게 좀 짜줬어요. 짜줬는데 <laughs> 어떻게 됐냐? 제, 제가 안경이 이렇게 했거든요. 안경이 이렇게 했는데 고름이 진짜 <laughs> 이렇게 딱 튀었어요. 어. 쭉 짜줘가지고 고추가 다시 이렇게 홀쭉해졌습니다. 어, 애기가 고추가, 고추가 다시 홀쭉해졌어요. 엄마는 어쩔 줄을 몰라 하시고, 그래서 제 안경이랑 다시 소독을 하고 난 다음에 <laughs> 진료를 받던 <laughs> 기억이 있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런 고추 끝에 아프고 붓고 소변, 소변 볼 때 아프고 고름이 생기는 요 질환. 어, 왜 생기냐? 첫 번째는 뭐 세균 감염, 피부에 존재하는 세균들이 감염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진균이라고 그러는데 뭐 곰팡이라고 그러죠. 진균, 곰팡이균 같은 게 사는 경우가 있고, 팬티 같은데, 팬티 같은데 고추 끝이 쓸리면서 그 접촉성 피부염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접촉성 피부염. 이런 경우에서 생길 수 있고, 뭐 총체적으로 보면 위생 상태가 애기들 아직 포경을 포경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위생 상태가 아무래도 안 좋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어, 고추 안에 또 분비물 같은 게 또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분비물 자체가 점점 점점 쌓이다 보니까 점점 쌓이다 보니까 이렇게 귀두와 포피 끝에 염증이 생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치료. 무조건 포경을 해야 됩니까? 어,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저처럼 제일 처음에 소독을 일단 해주고요. 두 번째로 항생제를 자, 저기 처방을 해줍니다. 먹는 항생제라든지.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소독만 하고, 어, 비뇨기과, 비뇨의학과 외래로, 외래로 이제 보내드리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뭐 소아비뇨가 있으면 소아비뇨의학과로 의뢰를 하기도 합니다. 어, 이제 밤에, 밤에 보통 오니까 다음날 오라고 이제 말씀드리죠. 항생제는 염증이 심하거나 저렇게 고름이 제 눈에 이렇게 튀일 정도로 양이 많았다 하는 아이가 있으면 같이 항생제를 처방을 해주기도 합니다. 혹은 뭐 스테로이드를 처방을 하기도 하고요. 항진균제, 이제 이거 이런 경우에는 세균이 아니고 진균, 곰팡이 감염이 의심이 되는 경우에는 이런 거를 처방을 해드리기도 하는데, 응급실에서는 이 스테로이드라든지 항진균제를 바로 쓰진 않고, 어, 외래 의뢰를 드려서 이후에 하게 됩니다. 그 다음이 이제 포경인데요. 포경수술, 포경수술 그러는데, 어, 용어가 조금 혼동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이게 고추가, 고추가 이렇게 쌓여있는 자체를 포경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 포경되어 있는 거를, 이 포경되어 있는 상태를, 이 포경되어 있는 상태를 잘라주는 거를, 잘라주는 거를 환상절제술. 환상이라는 고리 환자를 써서, 어, 그 반지 모양으로 잘라주는 거거든요. 동그랗게 잘라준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환상절제술인데 이거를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포경수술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포경이 돼 있는 상태를 수술을 하는 거지, 어, 포경의 상태로 만드는 게 아니다. 어, 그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느냐? 위에 처치를 해봐서 잘 들으면 바로 하지는 않고요. 이 아이가 이게 재발이 계속 될 것 같다. 재발이 예견되는 경우, 재발이 예견되는 경우, 위생 상태가 어, 가만히 놔뒀을 때는 이거는 문제가 될 수 있겠구나 해서 귀두 부위를 노출을 시켜줘야 되겠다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하는 경우가 언제냐면, 요 귀두 입구 있잖아요. 포피, 포피 입구가 정상적인 아이들보다, 정상적인 아이들보다 굉장히 좁은 아이들이 있어요. 진짜 오줌, 오줌만 나오는 정도로. 어? 어. 오줌만 나올 정도로 굉장히 좁은 아이들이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어, 예방적인 차원에서도 포경을 좀 해주신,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너무, 왜냐면 이 부분이 너무 좁으니까 앞으로도 예견이 되는 거죠. 염증이. 이런 치료를 다 이제 하고 나서도 만약에 낫지 않고 어, 한다 그러면 이제 간혹 이제 피부암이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요런 거는 이제 비뇨의학과 선생님하고 상의해가지고 진찰을 잘 받아가지고 조직검사까지 해봐야겠죠. 그리고 주의하셔야 되는 거 하나 말씀드리면요. 이거는 응급의학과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주의하셔야 되는 게, 간혹 고추가 이렇게 있으면 계속 고추를 그려서 그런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쌓여 있잖아요. 이거를 뒤집어 까는 경우가 있어요. 뒤집어 까죠. 잡아 당기면, 잡아 당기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노출이 되겠죠? 노출이 됩니다. 고추 끝이 이게 노출이 돼요. 노출이 되는데 간혹 이 부분이 땡땡 부은 경우 있어요. 땡땡 부은 경우. 땡땡 부은 경우가 이렇게 땡땡 부은 경우를 그냥 뒤로 힘으로 잡아 당기게 되면, 물론 고름 같은 경우 있을 때는 이거를 좀 소독의 의미로 고름이 이제 나오겠죠. 나오는데 당겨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두게 되면 이 부위를 목을 조릅니다. 이렇게 목을 졸라요. 목을 점점 부종이 있기 때문에, 이미 부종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목을 졸라서 이 고추 끝에 혈액순환이 저하가 돼요. 그래서 소독을 하고 난 뒤에도 다시 덮어줘야 돼요. 다시 덮어줘야 돼요. 그대로 이런 상태로 두면은 안 됩니다. 덮어주, 덮어줘야 되고, 혹시라도 집에서 소독을 하신 다음에 아, 이렇게 열어놔야지 좋다, 시원하다, 염증 안 생긴다, 어, 고르, 고르시면 안 됩니다. 이게 이제 감돈 포경이라는 건데요. 이렇게 된 상태 감돈 포경을 그러는데, 감돈 포경 상태로 그대로 두게 되면 고추 끝에가 괴사가 생길 수가 있어요. 괴사. 썩는 거죠. 어, 썩어요. 어, 썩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이 상태로 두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애기들 자주 생기는 그 귀두 포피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또 다른 뭐 질문이라든지 궁금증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저희 진짜 노력하거든요.
저희 진짜 노력하고 하루에 한 편씩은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데, 저도 진료를 하고 어, 생업이 있고 하기 때문에 없는 시간 짬을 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